안나 캐릭터 하이라이트 영상 보고 왔는데 와, 정말 압도하네요. 네 분의 사인사색의 각기 다른 매력의 캐릭터이면서 그리고 뭐랄까요? 그냥 원래 그분들이었던 것 같은 착프 싱크로율을 예, 보여주고 계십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는 안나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토크는 캐릭터 토크입니다. 자, 이번 토크에서, 캐릭터 토크에서는 안나에 나오는 인물들을 제가 낱낱이 한번 분석해보는 그런 시간인데 지금 제 옆에 캐릭터 판넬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먼저 우리 수지 씨가 맡은 안나. 앞에 네 글자가 있습니다. 안나는 어떤 안나일지 예측되는 게 있으세요? 스틸을 보면 고혹적인 아름다운?
아름다운.
<laughs> 어, 딱 마음에 들죠? 자, 과연 아름다운일지 만나봅니다. 예측 불가 안나입니다. 예측 불가 안나. 이게 무슨 말일까? 제가 알기로 안나는 이름도 두 개, 그리고 다른 삶을 살아가는 인물인 걸로 알고 있는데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어, 네. 안나의 원래 이름은 유미인데요. 어, 유미는 현실과 이상의 간극이 아주 큰 그런 아이예요. 결핍이 아주 많고, 어, 하고 싶은 것도 많고, 그런데 잘하는 것도 많아서 모두의 관심 속에서 칭찬 속에서 자라왔던 그런 아이였는데 사소한 거짓말로 인해서 유미의 인생이 완전히 뒤바뀌게 돼요. 어, 그러면서 이제 안나가 되어서부터는 새로운 이름으로, 새로운 인생으로, 예측 불가 인생으로 살게 된 그런 인물입니다. 네.
이름도 두 개, 그리고 전혀 상반된 인생을 살아가는 여자. 굉장히 드라마틱한 인생을 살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들어요.
네. 네.
유미이자 안나를 표현하기 위해서 수지 씨가 십 대 후반부터 삼십 대까지 연기로 표현한 걸로 알고 있어요. 어떤 점에 가장 중점을 두셨나요?
어, 일단은 유미에서 안나로 되어가는 과정이 그 유미의 심리 변화와 감정 변화가 잘 보였으면 해서 그 부분을 가장 신경을 많이 썼던 것 같아요. 학창 시절에 좀 밝았던 유미, 그리고 좀 위축된 유미, 그다음에 안나가 되어서는 조금 목표가 확실해져서 그런, 어, 눈빛이나 행동과 변화가 좀 정말 다른 사람이라고 느껴질 정도로 좀 그런 부분에서 신경을 많이 썼던 것 같아요. 네.
너무 기대돼요, 정말. 왜냐면 오늘 이 제작 발표의 룩도 너무 잘 어울리지만 또 수지 씨가 입은 교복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그 모습도 무척 기대가 됩니다.
아, 네. 기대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자, 우리 이야기를 들으면 들을수록 수지 씨가 어떤 연기 변신을 하셨을지 쿠팡플레이 시리즈 안나를 통해서 만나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두 번째 캐릭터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두 번째 캐릭터는 바로 현주. 정은채 씨가 맡은 현주 앞에 네 글자가 있습니다. 뭘까요? 은채 씨. 예상 가는 거 있으세요?
저는 알아요.
아, 알아요. 바로 오픈하겠습니다. 시선 강탈. 그러네요. 지금 벌써 우리 현주의 눈빛 좀 보세요. 시선을 저희가 다른 곳에 둘 수가 없습니다. 예, 시선 강탈 현주. 어떤 인물인가요? 현주는?
어, 현주는 음, 안나와는 굉장히 상반되는 캐릭터고요. 어, 태생부터 음, 많은 것들을 가지고 태어난, 예, 소위 말해서 좀 우월한 삶을 어, 음, 살고 있는, 예, 아주 편안하고 그냥 즐겁고, 그래서 마냥 좀, 음, 많은 것들이 어, 재밌고 신나는 쪽으로 <laughs> 늘 기운이 기울이는 그런 인물이고요. 음, 지금 여기 사진에 나오는 저런 표정이나 느낌은 이 드라마에서 후반부에 조금 만나볼 수 있는 느낌이고요. 어, 초반에는 굉장히 해맑아요. 네, 네. 티가 없어요.
튀었고 모든 걸 다 가졌고, 예, 정말 그 모나지 않은 그런 현주가 후반부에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도 무척 궁금하고, 현주와 안나는 어떻게 만난 건가요?
어, 안나가 제가 일하는 갤러리에 취직을 하게 됩니다. 예, 그러면서 이제 관계가 시작이 되고요.
음.
어, 안나가 굉장히 다른 삶을 살게 되는, 예, 계기가 되는, 예, 그런 만남이 돼요.
아, 지금 오늘 그 의상 컬러도 굉장히 상반된 컬러로 오늘 두 분, 두 분이 만나면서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지 더욱더 궁금해지는 지점입니다. 자, 좋습니다. 다음 캐릭터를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캐릭터는 김준한 씨가 맡은 지훈 캐릭터인데, 어, 눈빛 좀 보세요.
네.
벌써 눈빛부터가 무언가를 강렬하게 말하는 것 같은데요.
네.
예측되는 거 있으세요?
어, 분명히 알고 있었는데 <laughs> 제가 네네네.
<laughs> 생각이 안 나죠? 자, 알려드릴게요.
어,
야심만만입니다.
아, 네네.
야심만만. 지훈, 어떤 인물인가요?
어, 말 그대로 야심이 굉장히 가득한 그런, 어, 뭔가 자기가 이루고자 하는 그 목표를 향해서 굉장히, 어, 목표 지향적인 그런 어떤 삶을 살아가는 인물이죠. 예.
야심간 거네요.
예.
그 뭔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을 것 같은 지금 눈빛이거든요.
어,
목표를 위해서는.
그렇죠.
음.
뭐 수단은 중요하지 않죠.
어, 중요하지 않다. 어, 저렇게 웃으면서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데, 예, 어, 좋습니다.
<laughs> 네. <laughs> 아, 너무 즐기고 있, 죄송합니다. 네.
제가 알기로는 극 중에 부부로 나오죠.
네네.
네, 어떻습니까? 부부 사이는?
부부 사이 어떤, 어, 굉장히 좋았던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예. 공식적인 자리이기 때문에 좋았던 걸로.
예. <laughs> 예, 예.
예, 극 중에 부부 사이는 좋았던 걸로.
아, 예, 그럼요. 네.
아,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 캐릭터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캐릭터는 지원입니다. 지원. 아우, 정말 해맑게 웃고 있는 지원의 모습인데요. 자, 왠지 따뜻한 단어가 나올 것 같은데 어때요? 예영 씨, 그럴 것 같습니까?
그럴 것 같습니다.
만나볼까요? 인간난로. 맞아요. 이 스틸이 다 말해주네요. 지금 뭔가 고깃집에서 술잔을 기울이는 그런 지원의 모습인데 소개 좀 해주시죠. 인물.
어, 지원이는 되게 올곧은 신념과 또 강한 의지로 열심히 착하게 살아가는 인물인데요. 그런 면들이 좀 이타적이게 느껴지게 하기도 하고 또 뭐 사회 부조리 같은 것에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하는 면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조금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다, 뭐 그렇게 느껴지게 <laughs> 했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실 저도 키워드를 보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 예영 씨가 맡은 지원 캐릭터는 지금 우리가 스틸만 봐도 유일하게 그 스틸 중에서도 가장 따뜻한 표정을 짓고 계시고 인물 캐릭터도 굉장히 따뜻한 인물인 걸로 알고 있는데 안나가 굉장히 믿고 그 정말 기대게 되는 그런 언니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다면 이 지원의 시점에서 봤을 때 안나는 어떻습니까?
사실 아까 지원을 소개할 때도 안나가 유일하게 믿는다라고 돼 있는데 <laughs> 제 생각에는 안나가 지원이를 믿는 것보다 지원이가 지금 안나에 대한 믿음이 굉장히 <laughs> 어, 얘가 이렇게 착해가지고 세상 어떻게 살아가지? <laughs> 이런 마음으로 아이를 항상 내가 살펴줘야겠다, 내가 도와줘야겠다 하고 있는데 어, 그런 면이 사실은 약간 거짓이 섞여 있다는 걸 알게 되고 네, 지원이가 충격을 받기도 합니다.
내가 도와줘야 된다. 음. 그 믿었던 사람에게서 받은 그 배신, 그, 어, 신뢰가 깨지는 그 모습을 또 예영 씨가 어떻게 표현해 주셨을지 기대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안나 속의 네 명의 인물을 만나봤어요.
감사합니다.
안나, 현주, 지훈, 그리고 지원까지 각각 다른 매력의 캐릭터들 만나봤고요. 자, 그러면 다음 토크 넘어.